네, 이 집의 키포인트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는 육십여 세대가 지어질 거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집을 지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신 집 같은 경우에는, 오늘 보실 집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상당히 예쁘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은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가전뿐만 아니고 가구까지 모두 다 싹 드리는 집이에요. 안녕하세요, 강부장입니다. 네, 오늘 또 기가 막힌 곳에 나왔는데요. 네, 피디님.
네.
여기 어디죠?
양평이요.
양평. 네, 양평 강하면인데요. 강하면이 왜 강하면이냐? 남자건 여자건 강하면 좋다 해서 진짜 오랜만에 예쁜 집입니다. 아, 제가 이쁜 집 좋아하는데, 자, 바로크 양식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쭉 보시면요. 네, 옆면이에요. 네, 옆면도 상당히 예쁘죠? 네, 제가 좀 식상한 집은 싫어하는데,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기분이 좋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여기 대지가 이백십삼 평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넓어요. 자, 지금 옆면도 지금 너무 예쁘게 돼 있고, 주차 공간은 여기다가 차는 뭐 한 네 대건 다섯 대건 충분히 되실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쪽으로 쭉 따라오시면요. 네, 앞에 수전이 잘 배치가 돼 있고, 그리고 네, 이쪽으로 자작나무가 네, 예쁘게 쫙 시공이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살짝 마련을 해 주셨고요. 네, 어우, 수전이 여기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저쪽에는 뭐 주차, 세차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뭐 이렇게 잔디 물 주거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와, 여기 데크도 너무 예쁩니다. 지금 거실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 데크 같은 경우에도 거의 제가 볼 때는 길이가 거의 한 팔 미터, 구 미터 돼요. 그래서 여기서 뭐 고기 파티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느낌이고, 자, 이쪽으로 view 한번 싹 비춰주세요. 네, 기가 막히죠? 네. 크, view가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막힌 곳이 없고 탁 트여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요 옆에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자작나무를 예쁘게 심어 주셔가지고, 어, 옆마당도 상당히 넓어요. 네. 야, 이쪽에 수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 이쪽에는 관리하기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또 엘피지 벌크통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또 나와 보시면, 네, 여기 순환식 구조로 돼 있어 가지고 뒷공간도 거의 폭이 한 이 미터 오십 정도 나와 있습니다. 네, 뒤쪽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자, 피디님 반대편 한 번만 싹 비춰주실래요? 네, 이쪽에, 네, 이쪽이 view가 기가 막힙니다. 네, 이쪽에 view가 기가 막히고, 그리고 특히 이쪽 오른쪽 편으로 저 멀리 보시면은 강이 보여요. 네, 근데 좀 멀리 있기 때문에 네, 이 층에서 보시면 조금 보일 것 같아요. 자, 내부로 바로 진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쭉 따라오셔서, 네, 자, 건물 외관 살짝 한번 저쪽에서 한번 비춰주실래요, 피디님? 네, 건물 보시면요, 요렇게 화이트 톤의 테라코트로 돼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보시면 요렇게 그레이색 징크, 징크로 마감이 돼 있고, 어, 특히 저쪽 윗부분, 네, 저쪽이 좀 이 집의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이 층에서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내부로 바로 그 양식으로 들어갈게요. 현관으로 진입하는 앞쪽에는 이렇게 현무암 디딤석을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포치 공간이, 와, 웬만한 집 포치 공간에 거의 뭐 한 세 배, 네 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네, 자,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내부로 들어오시면은, 어, 전실도 상당히 넓긴 한데, 어, 지금 신발장이 이렇게 지금 네 칸 정도밖에 구비가 안 돼 있어서 조금 모자라시겠죠? 식구가 좀 부족, 식구, 식구가 많으신 분들은 신발장을 조금 더 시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 편으로, 네, 중문이 이렇게 화이트 톤의 스윙 도어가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네요. 자, 바로 들어오실까요? 자, 와, 내부가 너무 예쁩니다. 네, 자, 사이즈도 상당히 크고요. 엘디케이 구조로 쫙 빠져 있는데, 자, 와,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지금 일단 요렇게 보시면요, 이쪽에서 우리 피디님 계신 쪽까지, 와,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제, 네, 구 점 일 미터. 네, 와, 상당히 크죠? 그리고 이쪽 가로폭은 얼마나 되는지도 한번 재볼게요. 네, 사 점 삼 미터. 네, 상당히 와이드하게 나와 있고요. 자, 지금 이쪽 창 한번 보여주세요. 네, 지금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정남향이고 보시면요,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창호가 독일 삼중 창호예요. 그래서 상당히 고급 수입 제품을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지금 소파 같은 경우도 상당히 특이한 구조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네, 요런 거 이 집은 싹 다 드려요. 웬만한 다른 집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소파 같은 가구들을 안 드리거든요. 이 집은 이렇게 삼성, 네, 티비부터 해가지고 가전, 가구 싹 다 드립니다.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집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반대쪽에, 네, 주방 쪽 공간을 보시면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조 대리석으로 돼 있고요. 어, 조명도 예쁘게 시공이 돼 있고 한 이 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도 네, 요렇게 콘센트까지 매립형으로, 네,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우리 하츠 김성식 대표님의 후드, 네, 인덕션 잘 들어와 있고요. 어, 또 이런 톤이 상당히 좀 고급스럽습니다. 네, 약간 그레이 톤과 약간, 약간 그린 톤의 약간 그 중간 정도 되는데 상당히 고급스럽고, 여기 이제 미드웨이 공간도 환기창이 사이즈가 웬만한 환기창이 한 세 배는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참 예쁜 것 같습니다. 보면은, 어, 그 식기 건조기인데, 식기 건조기가 보통 집에서 우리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이런 거, 그쵸? 근데 요렇게 블랙으로 된 제품이 요렇게, 와, 요거 상당히 예뻐서, 어, 진짜 강추입니다. 저도 하나 구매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이런 타일 같은 경우에도 약간 아이보리 톤의 타일인데, 어, 광택 없는 무광인데요. 요것도 상당히 예쁘네요. 자, 그리고 야, 여기 상당히 특이합니다. 네, 냉장고가 양쪽으로 비스코, 비스포크 냉장고, 김치 냉장고 들어가 있는데 요것도 상당히 고급 제품인데 다 풀옵션으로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그레이 톤의 문을 열고 싹 들어가면은, 네, 자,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인데 여기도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쪽에 세탁기 뭐 이쪽 반대편 양쪽으로 다 놓을 수 있고요. 뭐 직렬 배치하신다면은 공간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뭐 한쪽에는 뭐 냉장고, 김치 냉장고 충분히 더 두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공간이 상당히 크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나오시면은요, 좌측편으로 네, 화장실이 있는데, 어, 화장실도 상당히 럭셔리하게 네, 해놓으셨어요. 여기 약간 계란형의 반신욕조가 들어와 있고요. 어, 상당히 예쁘죠? 근데 또 가끔 이제 좀 욕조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계란형으로 안 하시고 이렇게 싹 막으셔가지고 조적, 조적하셔가지고 조적 시공해서 네, 이 인용으로 만들고 이런 것도 많더라고요. 네, 여기 또 상당히 또 특이한 게 요게 또 샤워기가 좀 특이하네요. 약간 로즈 골드로 예쁜데, 어, 이건 좀 약간 호불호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어떻게 보면 여기 검은 부분이, 어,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시겠지만 어떻게 보면 또 약간 전기 테이프 <laughs> 감아놓은 느낌도 좀 나고, 네, 자, 이렇게 조명도 네, 간접 조명 예쁘게 넣어주셨습니다. 네, 세면대, 건, 변기, 네, 깔끔하게 잘 들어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맞은편으로 오시면 이제 방이 하나가 준비되어 있는데, 네, 여기 슬라이딩 포켓 도어로 네, 마련이 되어 있고, 자, 어우, 방도, 어, 상당히 독특하고 예쁩니다. 보면은, 음, 요렇게 킹 사이즈 침대 들어와 있고요. 요렇게 뒷면을 또 템바보드 느낌으로 해주셔가지고 상당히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이 나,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캬, 뭐니 뭐니 해도 피디님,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뭐죠?
네.
코너 맥그리거? 코너 맥그리거. <laughs> 이야, 네, 어, 맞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너 맥그리거 코너창. 네, 코너창 하나로 그냥 집 개방감과, 어, 인테리어가 잘 돼 있는 집이구나, 이런 느낌을 동시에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요, 이것도 상당히 예쁘네요. 보통 이렇게 화장대를 한 켠으로 해주는데 화장대마저도 코너 맥그리거식으로 <laughs> 네, 코너 맥그리거식으로 이렇게 기역자로 양쪽으로 해주니까 두 분이서 같이 이렇게 단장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시 반대편으로 싹 돌아보시면 여기가 이제 살짝 드레스 공간과 화장실 공간이 같이 있습니다. 네, 드레스 공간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렇게 살짝 마련이 되어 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충분히 옷 수납이 가능하고요. 자, 반대편에 보시면은 오, 여기 화장실도 상당히 예쁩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물튐 방지 파티션을 살짝 미스트 처리를 해주셔가지고 좀 프라이빗하게 해주셨고요. 그리고 여기도 요런 거울도 이렇게 간접 조명 옆에 이렇게 싹 넣어 놓으니까 이것도 상당히 예쁜 것 같습니다. 세면대도, 세면대도 약간 여기가 로즈 골드 톤으로 되어 있는데, 어, 저것도 너무 예쁘네요. 자, 다시 이제 나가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계단 옆에 보시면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당연히 이제 팬트리 공간. 네. 자, 카메라 안 들어와도 될 것 같아요. 네. 팬트리 공간 딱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나와 있습니다. 우리 피디님 힘드시니까 배려남, 배려놓는 남자. B, 네. 자, 계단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멀바우로 시공이 깔끔하게 돼 있고요. 네, 우리 어르신들, 네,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이렇게 손잡이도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네, 우리 카메라 뒤편으로 특별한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와, 이 방도 사이즈가 웬만한 집 안방보다 훨씬 크네요. 어, 이쪽에 보시면요, 붙박이장의 시공이 이렇게 여덟 칸, 네, 풀로 세팅이 잘 돼 있고요. 여기 또 귀엽게, 어, 네, 이렇게 창이 하나 나 있는데 요게 또 픽스 창이 아니고 이렇게 열 수 있는, 네, 환기창입니다. 어, 요거 상당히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킹 사이즈 침대 들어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킹 사이즈 침대가 두 대 놓을 정도로 상당히 큰 방입니다. 자, 그리고 피디님 맞은편에서 한 번만 살짝 찍어 주실래요? 네. 자, 왜냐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네, 지금 창호가 크게 나 있는데 테라스로 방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구조예요. 네, 이 테라스는 밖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따라 나오시면요.
자, 이 층도 여기 거실까지는 아니지만 여기도 상당히 넉넉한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테라스가 있는데 먼저 한번 테라스 한번 나가 볼게요. 자, 이렇게 문을 열고 나오시면은 와, 테라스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 자, 일단 오른쪽 편으로 공간이 이렇게 한 오 미터 정도 안쪽으로 쭉 빠져 있어요. 네, 여기도 이제 view가 기가 막히게 나와 있고요. 자, 와, 지금 석양이 뭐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이쪽 한번 살짝 비춰봐 주실래요, 피디님? 네, 길이가 딱 한 사 미터 정도 나 있는데 여기서 골프 퍼팅 연습하기 딱 좋은 공간이에요. 골프 하시는 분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반대편으로 싹 돌아봐 주시면 어, 아, 여기 너무 좋죠. 진짜 여기 너무 좋습니다. 바닥은 지금 원목으로 돼 있어서, 네, 오일스텐은 그래도 한 이, 삼 년에 한 번씩 발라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또 관리하시면 되니까. 자, 아까 보셨던, 네, 자, 이쪽, 이쪽 편이 아까 방에서 나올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가 너무 좋네요. 지금 이곳은 지금 준공이 나기 전이라서 아직 이렇지만 나중에 이쪽 폴딩 도어 쫙 설치 딱 하시면요, sunroom 공간으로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높이도 엄청나게 한 삼 점 오 미터 되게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어, 시공하고 나면은 진짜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 옆으로도 또 어느 정도 공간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여기 sunroom 시공하시고 뭐 이렇게 식물원처럼 꾸미셔도 되고, 뭐 헬스장, 뭐 아니시면은 뭐 바라든지 뭐 카페, 뭐, 뭐 애견 동반으로 뭐 이렇게 노는 대로 만드셔도 되고요. 네, 여러 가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위에 조명도 이렇게 예쁘게 하나씩 넣어 놨고요. 자, 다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네, 왼쪽으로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 보인 김에 화장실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네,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요, 네, 아래층에서 보셨던 화장실이랑 뭐 거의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 아래 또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단차를 살짝 두셔가지고 이런 것도 상당히 디테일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그래도 다른 느낌을 주시려고 조명 살짝 다르게, 그리고 이렇게 수납함 같은 경우에도 오, 이것도 상당히 예쁜 제품으로 일 층이랑 조금 다르게 해주셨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오늘의 그 하이라이트 공간인데, 아, 여기도 너무 좋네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어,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약간 진짜 작업실, 뭐 이렇게 아이디어 구상하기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어, 여기는 층고가 거의 한 삼 점 오 미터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사이즈가 이 방의 한 일 점 오 배 정도 효과를 주는 것 같고요. 어, 이게 또 상당히 좋은 포인트 같습니다. 왜냐면 요거를 요렇게 창호로 시공을 안 해놓으셨고 픽스 창호로 못 열게 시공을 해놓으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좋은 점이 네, 완전히 중간에 틀이 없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view를 어, 백 퍼센트 즐길 수 있다. 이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요, 여기 또 살짝 원목으로 이렇게 앉을 수 있게 이런 느낌을 또 주셔가지고 어, 여기서 차 한잔 하시면 상당히 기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자, 반대편에 돌아보시면 여기도 테라스가 하나 있습니다. 와, 여기서 한번 살짝 나가볼게요. 자, 이 집은 테라스 맛집이에요. 네, 진짜 여기 같은 경우에도 한 세 평, 네 평 될 것 같은데 이곳 또한, 이곳 또한 이렇게 그 위에 sunroom 시공을 한다고 하면요, 이 집은 너무 멋진 갤러리 같은 sunroom이 두 개가 있는 네, 그런 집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쪽 옆에 살짝 보시면 요런데 네, 수전이랑 콘센트 꼼꼼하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저녁에도 분위기 있게 술 한잔 하실 수 있도록 위에 보시면 여기 살짝 네, 조명까지 네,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자, 네, 마무리는 바로 돌아서. 네, 오늘 집 잘 보셨나요? 네, 오랜만에 네, 디자인이 좀 예쁜 집을 소개해드려서 제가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강화체육공원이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어서 네, 여러 가지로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멀리서 강도 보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뭐 view라든지 뭐 산책로라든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디자인이 예쁜 집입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은요, 여기가 총 육십 세대가 지어질 거기 때문에 네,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또 집을 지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좋은 집을 책임지는 집이 적이면 백전백승 강부장입니다.